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이알시 박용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백오십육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급 감염병에 의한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차임 등이 감액된 후 임대인이 정액을 청구하는 경우에 정액된 차임 등이 감액 전 차임 등의 금액에 달할 때까지는 정액 상한선 오 퍼센트를 적용하지 않는다. 예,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돼서 깎아줬다면 원상복구시키는 것은 예를 들면 지금 월세가 백만 원인데 오십만 원을 깎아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근데 또 이제 원상복구 시키려고 하니까 영업이 정상적으로 해서 백만 원을 올리려고 하니까 세입자는 오십만 원에서 일 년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언제든지 정상화됐다고 생각하면 백만 원으로 올려도 됩니다. 백오십칠 번 매수 신청 대리인이 되고자 하는 개업공개사는 중개사무소, 법인의 경우 주된 사무소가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장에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해야 됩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은 등록관청 시군구에 하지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팔 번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하고자 하는 개업공개사, 법인인 경우 대표자를 말한다. 예, 대표자만 등록 신청일 전 일 년 이내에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경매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폐업신고 후 일 년 이내에 다시 등록 신청하고자 하는 경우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이것을 사전교육이라고 하죠. 중개실무교육, 경매실무교육, 그 다음에 직무교육은 사전교육입니다. 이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따라서 교육받고 일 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만두고 나서 일 년 안에 다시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사전교육을 안 받아도 됩니다. 그런데 중개실무교육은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는데 경매실무교육은 대표자만 받는다는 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수교육은 자격증 있는 임원만 받고 자격증 없는 임원은 연수교육 대상이 아닙니다. 백오십구 번입니다. 협회는 매수 신청대리 공제사업을 다른 회계와 구분하여 별도의 회계로 관리하여야 하며 책임준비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 법원 행정처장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중개업에서는 국토부 장관 승인입니다. 매수 신청 대리는 법원 행정처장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자, 다음은 백육십 번 지문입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은 매수 신청 대리업을 휴업, 삼월 초과, 폐업, 휴업한 매수 신청 대리업을 재개하고자 하는 때는 감독법원에 그 사실을 미리 신고해야 됩니다. 사전신고입니다. 그런데 중개업을 휴업한 경우에는 개업공개사는 지방법원장에게 사후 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중개업의 경우에도 등록관청에는 미리 신고해야 되죠. 삼월 초과해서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그리고 사후 십 일 이내에 지방법원장에게 신고해야 됩니다. 그런데 매수 신청 대리 휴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미리 신고해야 됩니다. 중개업이든 매수 신청 대리업이든 휴업은 유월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백육십이 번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부동산에 대한 공급계약도 부동산거래 신고 대상이다. 부동산거래 신고 대상이 건공, 도시, 빈산, 주택 여덟 개 법률에 의한 공급계약입니다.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 공공주택특별법, 도시개발법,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주택법, 택지개발촉진법에 의한 공급계약 신고 대상입니다. 백육십삼 번입니다. 분묘기지권은 분묘를 수호하고 봉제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범위 내에서 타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한 것으로서 이 분묘기지권에는 그 효력이 미치는 지역의 범위 내라고 할지라도 기존의 분묘 외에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포함되지 않는다. 따라서 부부 중 일방이 먼저 사망하여 이미 그 분묘가 설치되고 그 분묘기지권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 그 후에 사망한 다른 일방을 단분 또는 쌍분 형태로 합장을 하여 분묘를 설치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예, 분묘기지권이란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분묘를 봉제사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범위 내에서 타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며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분묘기지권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